여기 두 사람은 살아온 배경과 환경은 다르지만 구 년여간의 변함없는 사랑과 믿음으로 오늘 한 쌍의 멋진 부부가 되었습니다. 인생의 긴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 출발선상에 서 있습니다.
천구백구십이 년 오월에 그렇게 기다리던 아들을 처음 만나는 날 왕 할아버지께서 오셔서 안사람에게 애썼다 하시면서 선물로 한 말씀을 하셨습니다. 어머마, 이제 얘가 내 백이다. 아범에게 큰 소리치며 살아라. 이후 저는 그 말씀을 새기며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.
신부님 바라보시면서 이왕 찍으실 거 안 찍어도 엄마 신부님한테 가까이 가서.
오랫동안 만나왔는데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네. 음, 앞으로 뭔가 안 좋은 일도 있고 좋은 일만 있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그때마다 어, 항상 소중히 잘 간직해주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. 사랑해.
남편 예? <laughs> 남편 어 남편 늘 고맙고요. 이것저것 챙겨줘서 감사하고 결혼해 줘서 고마워요. 앞으로 잘할게요. 감사합니다.